보자. 자, diversity 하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네? 그쵸. 다양성 이런 뜻이죠. 그쵸. 다양성과 challenge 하면 무슨 뜻이야, 여기선? 도전이라는 뜻보다는 여기선 어려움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뜻은 아니지. 다양성과 어려움과 그리고 뭐야? conflict 하면 갈등이죠. 갈등이 뭐 한대? 돕는데요. 뭐 하도록 돕는데? 우리가 유지하는 것을 돕는데요. 그렇죠. 지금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 얘들아? to가 생략돼 있지? 그치? help 동사의 특징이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쓰는 to부정사의 to를 생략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치? 뭐를 유지하는 것을 돕는데? 우리의 imagination. imagination 하면 무슨 뜻이야? 상상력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assume, 가정한대요, 추측한대요. 뭐를? that절을요. That절이 뭐야? conflict. 갈등은 어떻다라는 얘기니? bad, 나쁘다 이런 거지. 그치? 그렇다라고 가정한다는 거지. 그럼 얘들아, 잘 생각해봐. 이거 너희들 센스인데 이런 건 진짜 좋아, 얘들아. 잘 생각해봐. 대부분의 사람들이 축축한데. 그럼 이 글 쓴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까, 이제 앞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걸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겠지. 꼭 그렇지만은 않아 이런 얘기를 하고 싶겠지. 그치? 갈등은 나쁘다라고 추측한대. 그리고 that절을 추측한대요. That절이 뭐예요? 주어가 뭐야? 지금 being이잖아, being. be동사의 동명사 형태를 주어 자리에 썼지. 되는 것이 좋대. 있는 것이 좋대. 어디에 있는 것이 좋다라는 거야? In one's comfort zone. Comfort zone 하면 무슨 뜻이니? 안전한 구역이지. 여기서 말하는 안전한 구역이란 뭘까, 그럼 얘들아? 다툼이 없는 장소를 얘기하겠죠. 즉, 다툼이 없는 게 좋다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딱 벌써 나왔지, 아마. That is not exactly true. 무슨 뜻이야? 그것은 아주 정확한 사실은 아니다 이런 거잖아. 즉, 물론 사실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얘들아, 보편적으로 생각해봐. 다툼은 좋아, 나빠, 예진아? 나쁘잖아. 근데 그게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얘기야. 그치? 뭐 너희들끼리 의견 충돌이 생겼을 때 그걸 그냥 안고 갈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지. 그치? 다툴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다음 봅시다. Of course, 물론 we don't want, 우린 원하지는 않는데요. 뭐를 원하지는 않는데? 발견하는 것을 원하지는 않는데요. To find, 발견하는 것을 원하지는 않는데 뭐를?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것을. 그치? 어떤 우리 자신이야, 근데? Without a job or medical insurance. Medical insurance가 무슨 뜻이니, 얘들아? Medical insurance가 무슨 뜻이야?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얘들아. 많이 나온다. 의료보험을 얘기해요. 의료보험.
그렇지? 또는 in a fight, 다툼 안에 있는 걸 발견하는 걸 원치 않는데 누구와? 누구와 함께? 우리의 파트너, 가족, 보스는 뭐예요? 상사죠, 상사. 또는 누구야? coworkers 하면 직장 동료란 뜻이지. coworker가 뭐냐면 company workers야. Company workers. 직장 동료. 그치? 그 다음에 one bad experience. 한 가지 나쁜 경험은 can be sufficient. 충분하대요. 충분할 수가 있대요. 뭐 하기에 충분하다는 거야? To last. 지속하기에 충분하대. 근데 어떻게 지속한대? 우리가 lifetime 하면 무슨 뜻이야? 일생이란 뜻이지. 일생 동안 지속하기에 충분한대. 즉, 단 한 번의 아주 나쁜 경험을 한평생을 가지고 갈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런 거 있어? 그런 경험? 은성아?
무슨 그런 거요?
응? 너가 평생에 잊혀지지 않는 가슴에 맺힌 거 있잖아.
아, 저 놀러 갔었는데 그 시장 갔거든요.
응. 어.
근데 이제 차가 다 끊긴 거예요.
어.
홍콩 갔었는데 그래서 한 10km 떨어진 곳 호텔이 있었는데 택시도 안 잡혀가지고 걸어갔어요.
어. 어. UDT 가려면 그 정도는 해야지.
그래서 제가 버텨서 걸어갔어요.
그럼 나쁜 기억이 아니잖아.
아,
선생님 무슨 기억이냐면 초등학교 때 내 앞자리에 앉은 애가 시계가 없어졌다는 거야. 집에 가서 걔네 엄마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 애가 시계를 훔쳐간 것 같다. 우리 부모님이 나를 그렇게 매타작을 했어. 나 진짜 안 훔쳤거든. 그 다음날 학교 갔는데 그 새끼가 그 시계를 차고 있는 거야. 선생님 6학년 때. 그래서 그래서는 안 되지만 선생님 분노에 휘말려서 그 친구를 그냥 산송장을 만들어 놨어. 그리고 그 걔네 엄마가 학교에 날 찾아온 거야. 왜 그랬냐고 막 화를 내시지. 그래서 내가 그랬지. 아줌마 때문에 나도 어제 집에서 매타작 당했다. 그래서 열받아서 그랬다. 그리고 집에 가서 또 맞았어. 그래서 내가 그걸 평생의 가슴속에 담아두고 있어. 부모가 날 믿어주지 않은 거잖아. 우리 엄마 아빠가. 저번에 한번 얘기를 했더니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
아,
<laughs> 여튼 계속 봅시다. But, 그러나 작은 disagreement래. Agreement는 뭐예요? 동의죠. 그쵸? 그럼 disagreement는 뭐겠어요? 여기서는?
반대.
의견 충돌 같은 걸 얘기하겠지. 그쵸? 의견 충돌. 즉 무슨 얘기예요? 작은 의견 충돌이래. 누구와 있는 의견 충돌이야? 가족 또는 친구. 그치? 가족 또는 친구와 있는 의견 충돌이래요. 그쵸?
또는 뭐예요? Trouble. 문제래, 문제. 근데 문제인데 어떤 문제야, 얘들아? With technology or finance. 테크놀로지 하면 무슨 뜻이니, 얘들아? 기술적인 거지. Finance 하면 무슨 뜻이야? 재정적인 걸 얘기해요. 재정적인 게 뭐야? 돈 관련된 거. 그치? 지금 주어가 몇 개야? 하나, 둘이지. 그치? 그 다음에 또는 또 뭐래? Challenge. 어려움이래요. 뭐에서의 어려움이야? At work. 직장 또는 집에서의 어려움이지. 그렇죠? 집에서의 어려움은 can help. 도울 수가 있대. 뭘 도울 수가 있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도울 수가 있대요. 그럼 좋은 거니 나쁜 거니 이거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응? 생각해보는 것을 도울 수가 있대. 뭘 생각해보는 거야 근데? Capability 하면 무슨 뜻이야? 여기선 가능성이라는 뜻이죠. 가능성. 그렇지. 즉 그런 어려움에 부딪혀봐야 우리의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problems. 문제들이죠. 어떤 문제들이요? That need solution. 해결책이 필요한 문제들은 force. 강요한대요. 뭘 강요한대? 우리가 사용하는 것을 강요한대. 뭘 사용하는 걸 강요하는 거야? 우리의 뇌를 사용하는 것을 강요한대. 그럼 여기서 강요한다는 건 나쁜 거야? 아니면 좋은 거야? 좋은 형상이지. 그런 상황에 우리 뇌를 쓰게 강요하는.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야? In order to 부정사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지? 발전시키기 위해서. 뭘 발전시키니 얘들아? 창의적인 대답이죠. 창의적인 대답이라는 건 무슨 얘기일까? 해결책을 얘기하는 거겠지. 해결책. 창의적인 해결책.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러면?
좋은 거죠.
좋은 거지. 지금 무슨 얘기야? 아, 갈등 상황이나 그런 것들, 어려움들이 나쁘지는 않다를 얘기하고 있죠. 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뭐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창의적인 해결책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치? 이게 아마 그래. 그게 맥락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계속 봅시다. Navigating 하면 무슨 뜻이야, 얘들아? 그치? 조종하다도 있고 항해하다 이런 뜻도 있죠. 운전하다, 항해하다 이런 뜻도 있죠. 그렇죠? 주어 자리에 쓰였죠. 근데 어떤 조종이야? That are varied 하면 무슨 뜻이에요? Vary가 무슨 뜻이니? Vary가. 변화무쌍한 이런 뜻이죠. 다양한 변화무쌍한. 즉 아주 다양화된 landscape는 풍경, 환경 이런 뜻이죠. 그럼 풍경을 항해하는 것. 그리고 또 어떤 그거예요? 풍경이요. That offer, 제공하는, 뭘 제공해?
Trials 하면 무슨 뜻이니, 얘들아? 시련이지, 시련. 시련이란 뜻이야, 시련. 시련과 때때로의 그런 의견 충돌을 제공하는 환경을 항해하는 것은 어떻다는 거예요? Is more helpful. 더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죠. 뭐에 도움이 된대? 또 중요한 거 나왔지. To creativity. 창의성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창의성에. 뭐보다? Hanging out in landscape. Hang out 하면 무슨 뜻이니, 얘들아?
걸다.
그치. 거닐다, 돌아다니다 이런 거죠. 어디를 돌아다녀? 근데 in landscape. 풍경이래. 어떤 풍경이야? That pose no challenge. Pose 하면 주다라는 뜻이죠? 그럼 주지 않는다라는 거네. 그치. 뭐를? 어떠한 어려움도 주지 않는데요. 즉, 안전한 곳을 얘기했죠. Comfort zone. 그치. 우리의 센스자면 감각이란 뜻이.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어려움도 주지 않는 그런 장소를 거니는 것보다 뭐가 더 좋다라는 얘기야? 좀 어렵고 이런 변화무쌍한 데를 거니는 게 더 좋다라는 얘기죠. 뭐 하는데 더 좋대? 창의성에 더 좋다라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건 창의성에 관한 내용. 그렇지? 그 다음에 Our two <laughs> millennial history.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이건 또? 우리의 200만 역사를 얘기하죠. 그렇죠? 200만 역사가 is packed with, be packed with 써놓으세요, 여러분. Be packed with 하면 뭐뭐로 가득 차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로 가득 차다. 뭐뭐로 가득 차다. 뭘로 가득 찬대요? Challenge, 어려움과 conflict, 의견 충돌로 가득 차 있다 이런 뜻이 되겠지. 즉 늘 있어 왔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그치? 정답 뭐겠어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정답 뭐니, 얘들아?
4번.
4번이죠, 4번. 그쵸? 4번이죠. 4번 한번 볼까요? 4번 뜻이 뭐예요? Creativity 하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창의.
창의성이 doesn't come from, 생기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Come from 하면 어디 어디에서 유래되다, 나타나다, 생기다 이런 뜻이잖아. 어디에서? Playing it safe. 안전한 곳에서 활동하는 곳에서 나오진 않는다라는 얘기지. 그치? 1번은 뭐야? 테크놀로지, 기술. 렌스는 무슨 뜻일까? 저기서 렌즈는. 얘들아. 여기서 렌즈는 뭘 나타낼까?
거울.
어?
거울 같은.
눈에 끼는 거. 시야지, 시야. 그쵸? 미래에 대한 시야. 말도 안 되는 얘기. 다양성, 무슨 뜻이야?
열쇠래. 뭐에 관한 열쇠래? To social unification. 사회적 통합에 대한 열쇠라는 거지. 그치? 아니고. Simple way. 간단한 방법이래요. 뭐를 하기 위한. 요게 낚이면 안 돼. To avoid. 피하기 위한. 뭘 피해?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기 위한 단순한 방법이래. 그런 얘기를 하고 있던 게 아니죠. 그쵸? 즉, 단어만 보고 답을 고르지 말란 얘기예요. There are no challenge. 어려움이 없대요. 어떤 어려움이 없다라는 거야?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은 없다. 좋은 말이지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던 건 아니지. 그쵸? 됐을까요? 아, 죽을 것 같은데. 그 다음 봅시다. 다음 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래요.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표 보면서 글 읽으면서 가봅시다. 근데 뭐에 관한 글 표야 지금? Consumers level of trust래. 무슨 뜻이니 이게? 신뢰의 레벨이죠. 즉 신뢰의 정도를 얘기하지. 소비자들의 신뢰의 정도래요. 그쵸? In information source, 정보 출처란 얘기죠. 뭐에 기반한? Based on survey 하면 설문조사에 기반한 이런 뜻이죠. 그쵸? 설문조사에 기반한. 근데 어떤 설문조사야? Of US adult. 미국 성인들이래요. 몇 년도에? 2020년도에 이런 뜻이 되겠죠. 즉 무슨 얘기야? 소비자 만족도에 관한 조사를 얘기하겠죠. 그쵸? 한번 봅시다. The graph above, 위에 있는 그래프는 shows, 보여준대요. 뭐를 보여준대? 소비자의 그런 신뢰성을 보여준대요. 신뢰의 정도를 보여준대. 네 가지 다른 종류의 정보 출처에서, 네 가지 다른 종류의 information source 하면 정보 출처죠. 어디에 기반한? 2020년도에 그런 미국 성인들의 그런 설문조사에 기반한 이런 뜻이죠. 그렇죠? 자, 한번 계속 읽어봅시다. 1번부터 읽읍시다. About half of US adults. 무슨 뜻이야? 이때 about은 뭐니 얘들아? 약, 대략 이런 뜻을 가진 부사죠. 그렇죠? 약, 대략 미국 성인들의 절반이 say, 말한대요. 뭘 말한대? that절을 말한다 이런 거지. that이 생략돼 있죠. 그들은 trust, 신뢰한대요. 뭐를 신뢰한대? The information, 정보를 신뢰한대. 근데 어떤 정보야? Which they receive죠. Which가 생략됐지 지금. 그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돼 있죠. 그들이 받은 정보를 예, 신뢰한대요. 근데 어디로부터 받은 거예요? 그치? 그런 리뷰라 그러지 우리 왜 배달민족 보면 얘들아 리뷰 달려있어 안 달려있어? 그치? 그런 걸 리뷰죠, 리뷰. 근데 뭐로부터의 리뷰야? 다른 사용자들 혹은 고객들로부터의 리뷰에서 받은 그런 정보를 신뢰한대. 몇 퍼센트가 신뢰한대 얘들아? 대략 반 정도가. 그럼 표 봐봐. Review from other users of customers. 몇 명이 신뢰한대요? 49%가 신뢰한다라고 쓰여 있죠. 49%면 대략 절반이 맞는 거지.
그치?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근데 몇 퍼센트야? 21%라고 나와 있죠? 바로 옆에. 그쵸? 그럼 그 다음 문장이 맞는지 읽어봅시다. This. This는 뭐예요? 이것은, 그치? 49%를 얘기하는 거지. 이것은 more than, 뭐뭐 이상이래. 뭐 이상이래? Double those. 2배 이상이래요. 근데 those는 여기서 뭘 나타내, 그러면? Who say that they hold distrust. Distrust 하면 불신이죠, 불신. 불신을 가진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2배래. 2배 이상이래. 맞아요, 틀려요, 지금? 불신하는 사람들 몇 퍼센트야, 유서가? 네 눈에 지금 보이잖아. 그림 봐봐, 그림. 불신한 사람 몇 퍼센트야? 딴 생각하고 있었지. 불신한 사람 몇 퍼센트야? 21%잖아. 첫 번째 그래프 보면. 21%의 두 배는 42%니까 당연히 그거 이상이죠. 그쵸? 그 다음에 the smallest gap, 가장 작은 차이죠. 뭐 사이에 가장 작은 차이야? Between the levels of trust and distrust. 신뢰와 불신의 정도의 사이에 가장 작은 차이래요. 뭐 사이에? 네 가지 다른 종류의 그런 정보 출처의 사이에서 그런 작은 차이는 is shown, 보여진대요. 어디에서 보여진대? In the company or brands graph. 무슨 뜻이에요? 회사나 상표에서 보여진대요. 회사나 상표. 그럼 봐봐. 회사나 상표 그래프 봐봐. 주민아. 몇 퍼센트 몇 퍼센트야? 그치? 31% 24%지. 그럼 차이가 몇 퍼센트예요? 7%죠. 그쵸? 그리고 다른 그래프들 봐봐. 처음 해봤던 49, 21보다 차이가 적고 옆에 있는 23, 38보다도 차이가 적죠?
네.
그쵸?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15, 48보다도 당연히 차이가 적고, 그러니까 가장 작은 차이라고 말하는 게 맞겠지. 지금 3번 문장은 맞는 문장이죠. 그쵸? 그 다음 봅시다. Fewer, 더 적다라는 거죠. 뭐보다 더 적대? Than one fifth. 얘들아, one fifth. 뭐예요? One fifth는?
15%.
어? One fifth.
15.
15라고? 아, 머리 아파.
아, 4분의 1이래, 5분의 1.
5분의 1이지, 5분의 1. 분자를 뭘로 써?
아,
기수로 쓰잖아. 기수가 뭐야? 1, 2, 3, 4. 분모를 뭘로 써? 서수로 쓰지? 그래서 지금 나왔잖아요, 여러분. 1 fifth, 5분의 1이죠. 5분의 1. 그쵸? 성인들의 5분의 1보다 더 적대요. 성인들의 5분의 1보다 더 적대. 그런 사람들이 말한대. 뭘 말한대? 그들은 정보를 믿는데요. 그치? 정보를 믿는데. 뭐로부터의 정보를 믿니?
텔레비전 광고. 그치? 텔레비전 광고를 믿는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outweigh 하면 무슨 뜻이야? 능가된다라는 거죠. 뭐에 의해서 능가된대? By the share. 이때 share가 사람들이란 뜻이야, 얘들아. 그 공유가 아니라 사람들이란 뜻이야. 어떤 사람들이야? Who distrust such information. 무슨 뜻이야? 그러한 정보를 불신하는 사람들을 능가한대요. 그렇지? 그럼 얘들아, 봐봐. 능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압도됐다라는 거지. 그럼 봐봐. 텔레비전 advertising 그 도표 봐봐, 얘들아. 23%랑 38%지. 23%는 5분의 1이 맞아요, 틀려요?
대략 맞죠.
대략 맞으려면 about이 들어갔어야 되는 거야.
그건 아니죠.
얘는 5분의 1은 정확하게 얘들아 숫자로 나타내봐. 5분의 1은 몇이야?
20이죠.
100 중에 5분의 1은 몇이야? 20. 그럼 틀렸지, 이 내용은. 정답 뭐예요? 4번이죠, 4번. 그 3포인트의 차이 때문에 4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봅시다. 단지 15%죠. 뭐에? 성인들의 단지 15%가 say 말한대요. 뭐를 말한대? 그들은 정보를 믿는데요. 제공된 정보를 믿는데. 그렇죠? provided 제공된 이런 뜻이죠. 뭐에 의해서 제공된? influence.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지. influence 하면. 그렇지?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제공된 정보를 믿는데요. 뭐 하는 반면에? 3배 이상 많은 성인들이 말하는 반면에, 그치? 뭐라고 말하는 거야? 그들은 불신한대요. 뭐를 불신한대? 같은 정보의 출처. 그럼 같은 정보의 출처는 뭘 말하겠니? 양아. 글이 이어지고 있잖아. influence에 의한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정답 뭐였어요? 4번이죠, 4번. 그치? 오늘 조금만 여기까지만 합시다. 서 있지를 못했네. 좀만 이해 좀 해주세요. 죽을 것 같네. 일단 단어 시험 준비하시고 단어 시험 본 다음에 테스트 하나씩만 봅시다, 오늘. 네. 어지럽다. 어지럽네. 이게 두통이 엄청.